한낮에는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면서 이맘때면 빼놓을 수 없는 음식 바로 미나리인데요. 이 미나리가 제철을 맞아 농가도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졌습니다. 봄기운 가득한 미나리 수확 현장을 김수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우스 가득 봄 기운이 한껏 뿜어져 나옵니다. 요즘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진 농민들은 어른 무릎 높이까지 자란 미나리를 자르고 이물질을 걸러내 깨끗한 지하수에 헹굽니다. 재배부터 수확까지 정성은 듬뿍.
이 물을 가둬서 키우는 게 아니라 이 천주산 미나리는 보시는 것처럼 맨 땅에서 지하수로 키우는 밤미나리입니다.
지하 200m에서 끌어올린 암반수와 농약을 전혀 쓰지 않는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됩니다. 덕분에 풍부한 미네랄과 아삭한 식감, 부드럽고 진한 향기가 일품입니다.
우리 천주산 미나리는 창원시에서 유일한 그 생으로 먹는 미나리이기 때문에 좀 많이 애용해 주시면 좋겠고, 또 특히 지하 암반수에서 생산한 그 생으로 먹는 미나리이기 때문에 많이 애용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시세는 킬로그램당 10,000원 선. 일반 미나리보다 서너 배는 비싸지만 제철인 지금만 맛볼 수 있어 더 귀합니다. 특히 갓 수확한 미나리와 고소한 삼겹살에 어우러짐은 이맘때면 빼놓을 수 없는 별미입니다.
삼겹살하고 미나리를 구워 먹으면 진짜 일품으로 맛있답니까? 그런데 고기가 노랑노랑 다 익고 난 뒤 미나리는 살짝 구부려 갖고 드셔야 맛있고 너무 오래 익으면 불이 죽어갖고 아삭아삭하게 맛이 없거든요. 그래 드시면 최고 제일 맛있습니다.
숙취를 해소해주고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에도 좋아 예부터 약용으로도 쓰인 미나리. 꽁꽁 얼었던 겨울을 지나 봄을 맞아 찾아온 푸릇한 미나리가 싱그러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